이게 부호 다를 때는 뭘 안 해도 되냐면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를 안 해도 돼. 생략을 해도 되거든. 생략을 해도 되는 이유가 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래. 자, 일단 부호가 다르면 두 개 더해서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요, 몰라요? 양수 더하기 음수면 뭐 모르잖아, 그치? 얘는 몰라. 근데 확실한 건 두 개 곱했을 때 음수, 그치? 요걸 이용해서 사실 이걸 이용하면 이걸 안 해도 돼. 자, 원래 판별식 원래 어떻게 해요? B제곱 마이너스 4ac로 하죠. 근데 원래 알파 베타는 뭐니까 a분의 c잖아요, 그쵸? 자, a분의 c가 만약에 음수라는 거는 a하고 c하고 부호가 같다는 거야, 다르다는 뜻이야? 다르다는 뜻이야. 자, a하고 c하고 부호가 다르면 ac 자체는 음수지, 그치? 그러면 제곱에서 음수를 뺐지? 제곱에서 음수를 빼면 양수야, 음수야? 이거 무조건 양수야. 그치? 무조건 양수니까 안 해도 돼. 하고 싶으면 해도 돼. 역시 또 입질이 오기 시작했어, 그치? <laughs> 자, 하고 싶으면 해도 돼. 근데 안 해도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야, 해도 되고 안 해도 돼. 그럼 할 거야, 안 할 거야? 하기 싫잖아. 뭘 또 써. 귀찮게 이거 하나만 하면 되지, 그치? 하고 싶으면 해도 돼. 했다고 틀린 건 아니야. 알겠어요? 해도 돼. 근데 원래 안 해도 된다고, 얘만. 그럼 생각해봐. 어느 게 제일 하고 싶게 생겼어요? 아무리 봐도 3번 아니야? 이게 제일 간단하네, 그치? 그래서 얘가 제일 안 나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얘는 너무 간단하잖아, 인간적으로. 그래서 얘네 두 개가 제일 많이 나오는 형태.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또 뭔가 이게 조건을 더 달아서 하기도 해. 그게 이제 이거야. 아니, 너무 간단하잖아, 인간적으로. 그래서 이제 뭐, 두 근의 부호가 다르면 뭐도 비교해서 하기도 하냐면 절대값을 좀 비교해서, 절대값을 비교하는 이유가 두 근의 합에 대한 조건을 우리가 알아내려고. 그러니까 이거야. 자, 양근의 절대값하고 음근의 절대값하고 비교했을 때 음근의 절대값이 크다. 그러면 두 개 더하면 양수 더하기 음수 했을 때 당연히 음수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 얘는 2고 얘는 마이너스 3이면 두 개 더하면 음수 이런 거잖아. 그치? 아니, 그러니까 뭐 두 근의 합에 대한 조건을 주려고 절대값을 비교해서 조건을 이렇게 주기도 한다고. 아, 그래서 요딴 조건이 있으면 뭐도 확인해 보자고. 얘 합 조건도 확인해 보자. 근데 여전히 뭔 안 해도 돼? 판별식은 여전히 안 해도 돼. 뭐만 하면, 이것만 하면 판별식은 안 해도 돼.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 얘기야. 뭐 별거 없어. 그래서 이것도 가끔씩 나와. 많이 나오진 않아. 많이 나오는 건 이게 많이 나오죠. 자, 이거를 뭐, 난 옛날 사람이니까 그냥 옛날 표현으로 할게. 여기서는 근의 위치라고 했는데, 자, 내가 배울 때는 이걸 근의 분리라고 불렀어요.
2차 방정식의 근의 분리. 정확하게 하면 위치 판단이야. 알겠어요? 자, 그러니까 좀 더 정확하게 양수, 음수, 부호만 판단하는 게 아니라 위치를 판단해보자 이거야. 예를 들면 몇보다 크다, 몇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알겠어요? 사실 그래서 요것만 제대로 외우면 부호 판단은 안 해도 돼요. 사실 이걸 할 줄 알면 부호 판단 자동으로 할 수 있어. 왜냐면 여기 나오는 것도 보면 알지만, 아니, 뭐 앞으로 가고 바보야. 자, 두 근이 P보다 클 때, 자, 만약에 양수이려면 여기 P가 몇이면 돼? 0이면 될 거 아니야. 0보다 크다 하면 자동으로 두 개 양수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래서 사실 이것만 알면 이거 그 부호 판단도 굳이 안 외워도 돼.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애들한테 어떻게 알려주냐면 그냥 한판대라고 알려줘. 한판대. 한판대. 자, 근의 분리는 한판대다. 이게 뭐냐면 함수값. 얘는 뭐일 것 같아? 그렇지, 판별식. 얘 뭐일 것 같아? 대칭축. 알겠어? 자, 이 세 개를 이용해서 우리가 판단을 할 거야. 컨셉은 이거야. 2차 방정식의 근은 함수로 나타냈을 때 무슨 절편이니까? X절편이니까 X절편의 위치를 찾으려면 함수값 판별식 대칭축을 이용해야 된다고. 자, 그래서 그냥 그려놓는 거야. 이렇게 대충 이렇게 그려놓고 P보다 커요 이렇게 되려면 첫 번째 함수값 P 집어넣은 함수값은 나름 0보다 커야 되죠. 그쵸? 대신 이것도 기준은 뭐냐면 철저하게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일 때야. 만약에 음수면 P 집어넣었을 때 뭐가 될 테니까 이거 뒤집어져야 되잖아. 그럼 P 집어넣었을 때 음수가 돼야 되죠. 그쵸? 그래서 일단 양수를 기준, 하나를 기준으로 해서 외워요. 알겠어요? 그래서 요게 함수값, 그치? 내가 말하는 요거 함수값. 자, 그리고 이제 뭐 판별식. 아, 두 점이 있어야 뭐 나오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야. 그치? 그치? 왜냐면 이게 허근이어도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아, P보다 클 조건 요거 만족, 이거 안 해버리면 요거 얼마든지 만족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허근인지 실근인지 판단을 해줘야 돼. 자, 그리고 이제 축의 위치가 아무리 봐도 P보다 오른쪽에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축이 P보다 크다고요. 알겠어요? 그래서 요게 뭐야? 축, 대칭축. 그래서 일명 한판대야. 한판대. 뭐 이거 어떤 식으로 조합해도 이렇게 기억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더라고. 그쵸? 대한판 이상하죠? 그쵸? 다 해봤어, 다 해봤어. 판, 함, 대. 발음이 빡세. 해보면 알아. 는 안 읽어봐서 모르지만 실제로 읽어보면 되게 거지 같아요. 뭔지 다 해도 함대, 판 이것도 이상해. 한판대가 뭔가 그냥 좀 입에 붙는 느낌? 아니냐? 반응이 없어 얘는. 니네 그래 봐. 그래. 시험 얼마나 잘 보나 보겠어. 중간고사 거지같이 보기만 해봐. 내쫓아버릴 거야. 씨.
좋아하는 거 아니야, 내쫓으면? 우와! 해방이다! 자, 두 근이 P보다 작을 조건 역시 한판대 이용한다고. 일단 함수값 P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은 0보다 크다. 그리고 판별식 0보다 크거나 같다. 대칭축이 이번에는 작네. 그치? 자, 그리고 두 근 사이에 P가 있을 때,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면 함수값 P 넣었을 때 음수면 장땡이죠. 그쵸? 자, 그 다음 판별식. 판별식은 안 해도 되는 이유. 자, 이렇게 음수인 게 하나라도 있다면 아래로 볼록에서 무조건 서로 다른 두 식은 가지게 돼 있죠? 그치? 그래서 판별식은 안 해도 됨. 하고 싶으면 해. 분명히 얘기합니다. 하고 싶으면 해도 돼. 안 해도 돼. 생략 가능. 자, 그리고 축의 위치는 P를 기준으로 어딘지 판단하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그쵸? 그래서 두 근 사이에 있을 땐 축의 위치 판단 안 함. 그래서 뭐만 확인? 함수값만 확인하면 돼. 역시 또 이것만 나오면 thank you겠죠. 그쵸? 그치? 그러면 얘가 제일 안 나오겠네, 보나마나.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짬뽕도 많이 한다고. P보다 크고 Q보다 작다. 그럼 이제 뭐 하면 되니까 역시 한판대 함수값 쳐넣었을 때 0보다 크다. 축은 두 개 사이 판별식 0보다 크거나 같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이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걸 찾아야 돼서 무조건 길어져요. 알겠어요? 그리고 이게 또 블랙라벨 같이 또 계산 더럽게 나오는 문제집들은 진짜 막 근해공식 쓰고 지랄해야 돼서 엄청 더럽게 나오는 경우도 많아요. 알겠어요? 자, 얘는 좀 쉬우니까. 얘네 힘드냐? 그러면 이렇게 할게. 야, 아이스크림 사줄 테니까 버텨봐. 지금부터 딱 20분까지만 한 놈도 안 자면 아이스크림 사줄게. <laughs> 뭐라고? 넌 먹지 마. 먹지 마. 그럼 돼. 뭘 먹어, 유치하게. 그치? 아이스크림, 내가 아이스크림 따위에 나의 잠을 포기하냐 이거잖아. <laughs> 아니, 뭐, 그래.
잘 안 잤어.
뭐, 그렇지. 영혼을 팔지 않겠다, 아이스크림 따위에. 그치? 그치? <laughs> 자, 못 따지라고 이렇게 돼 있으면 일단 판별식 따져야 된다고. 그치? 자, 지금은 짝수 공식 못 쓰니까 a제곱 마이너스 4, a 플러스 3이 0보다 크다, 같다. 두 근이라 했으니까. 그치? 자, 그 다음 뭐 확인한다? 두 근의 합을 확인한다. 두 근의 합이 지금 몇이죠? A, 그쵸? A는 0보다 큼, 작음? 0보다 큼. 자, 알파, 베타. 알파, 베타도 어떻게 돼야 되니까 A 플러스 3이니까 이거 0보다 커야 돼, 작아야 돼?
0보다 큼. 자, 그럼 이제 풀기만 하면 돼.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한 거. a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12 0보다 크거나 같음. A 마이너스 6이랑 a 플러스 2 0보다 크거나 같음. 자, 그럼 이거 1층으로 그릴 거야. 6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2랑 6 1층. 그쵸? 자, 그리고 2층. 요거 2층. 빵꾸뽕 0 2층. 자, 얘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여기죠? 3층. 자, 그러면 1층도 있고 2층도 있고 3층도 있는 걸 찾을 거야. 여기밖에 없죠? 그치? 자, 이거는 몇 층이 없어서 안 됨? 2층이 없어서 안 됨. 여긴 몇 층이 없어서 안 됨? 1층이 없어서 안 됨. 알겠어요? 1층도 있고 2층도 있고 3층도 있는 게 세 개가 동시에 만족하는 거야. 그러니까 A가 뭐보다 크거나 같다? 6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알겠어요? 자, 이래서 3개 이상의 부등식에 대해서 하다 보면 조금 빡셀 수 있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그럼 얘는 이제 껌이지, 개껌! 서로 다른 부호, 서로 다른 부호 있으면 뭐만 확인하면 돼? 두 근의 곱만 확인하면 돼. 자, 두 근의 곱은 지금 뭐니까? 아, 2k-4. 얘가 뭐다? 0보다 작다. 그럼 k는 뭐? 2보다 작다. 끝. 알겠어요? 알겠어요? 완전 thank you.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자, 그러면 이제 살짝 업그레이드 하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 2차 방정식인데 이제 서로 다른 부호의 실근을 가진대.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의 절대값보다 클 때라고 했어요. 그쵸? 서로 다른 부호는 서로 다른 부호인데 모두 준 거야. 뭔가 절대값에 대한 힌트를 줬죠. 그쵸? 그치? 자, 그럼 뭐도 확인하면 된다고? 두 근의 합도 확인하면 된다고. 자, 두 근의 합이 지금은 뭐니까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4a 마이너스 3. 자, 이게 양수여야 돼, 음수여야 돼? 그치, 음수. 요거까지 추가된다. 요게 요 말이다. 자, 알파 베타는 당연히 뭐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2니까 얘는 0보다 작아요. 그쵸? 그럼 a는 크다, 2보다. 얘랑, 자, 얘를 풀어주면 일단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3이 0보다 크다. a 마이너스 3, a 플러스 1. 아, 마이너스 1. 0보다 크다. a는 크거나 같다. 3. a는 작다. 아, 1. 자, 그래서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는 건 결국 a가 3보다 크다죠? 그치? 이렇게 바로 할 수 있는 거는 굳이 1층, 2층 안 그리고 바로 해도 상관없어요. 알겠어요? 근데 아, 난 바로 하는 게 익숙하지 않아. 그럼 1층, 2층 그리세요. 알겠어요? 자, 그래서 하는 게 실수를 줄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시간 남겠는데? 야, 시간 남으면 이거 점과 좌표도 하자. 그래도 되지? 어, 맞아요.
부등식 다 하면 그 다음 점과 좌표지 뭐. 그치? 평면좌표. 평면좌표 금방 하니까. 그리고 내일 직방하지 뭐. 그러면 이제 원방이랑 이동만 하면 돼. 알겠어요? 그럼 다음 주에 끝나겠네요. 원방을 만약에 니네가 잘 이해하시면 다음 주에 끝내고요. 만약에 원방 잘 이해가 안 가면 한 번 더 할게요. 알겠어요? 자, 직선 y는 x 플러스 2차 함수 이거하고 만나는 두 점을 AB라고 할 때 AB 위에 AB가 아닌 1,2가 존재하도록 이라고 했어. 자, 일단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죠. 그쵸? 잘 모르겠을 때는 무조건 이렇게 그려보면 돼. 아싸, 이렇게 그려서 그려갖고 아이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데 여기가 1,2래. 자, 그러면 생각을 해봐. 원래 A하고 B를 찾으려면 두 개 뭐 해야 돼? 연립해야 되잖아. 그러면 얘를 풀었을 때 분명히 A하고 B의 X좌표가 나올 텐데 이 X좌표의 두 값 사이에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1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지금 Y좌표는 필요 없으니까. 그럼 이거의 두 근 사이에 누가 있다는 거야? 1이 있다는 뜻이지, 그치? 두 근 사이에 1, 그럼 1 넣었을 때 뭐면 장땡? 서준아, 1 넣었을 때 뭐면 장땡? 좀 찾아라도 봐, 이 새끼야. 그냥 멍 때리지 말고, 아씨, 쟤 또 뭐라 해 이러지 말고, 뭐 두 근 사이네. 그럼 함수값이 음수다. 이렇게. 좀 보면 안 돼? 아, 보면 안 돼? 한 번이라도 이렇게 보면 안 되냐? 이렇게 찾아보고 싶은 욕망은 하나도 없나요? 건드리지 말아라 이거냐? 그럼 내 머릿속엔 안 들었으니까 네가 해봐 이거냐? 뭐 하자는 거야 도대체? 그러니까 뭐라도 좀 적극성을 보여봐. 그럴 수는 없나요? 그냥 조용히 해? 그냥 빨리빨리 풀어? 빨리빨리 풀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 어? 니네 뭐 이해하는 거 상관없이 푼다면 나 얼마든지 더 빨리 할 수도 있어. 얼마든지 뭐. 그리고 1번부터 100번까지 다 풀어볼 수도 있고 1번부터 1000번까지도 다 풀어도 상관없어. 어차피 다 알아 대충. 알겠어요? 니네 뭐 아냐 모르냐가 중요한 거라니까. 니네 진짜 그거 습관되면 안 돼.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게 수업을 듣는 거라고 생각하면 아니야. 이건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이건 시간 버리는 거라니까. 시간 낭비. 난 원래 이렇게 수업을 들었다 그러면 시간을 낭비하면서 수업을 듣고 있었던 거야. 빨리 고치는 게 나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뭐 하나라도 건져갈 게 있나 없나를 생각을 하면서 해야 돼. 아, 만약에 잘 이해가 안 가서 난 집에 가서 꼭 다시 봐야지만 이해가 간다. 그것도 잘못 듣고 있는 거야. 이 자리에서 해결을 하고 갈 생각을 해야 돼. 알겠어요? 자, 나는 이미 알고 있으니까 안 들어도 될 것 같다. 이것도 오만이야, 오만.
이게 자만이라고, 자만하고 있는 거라고. 저 새끼가 하는 얘기에서 내가 모르는 내용이 있나 없나를 최대한 찾아내려고 노력을 해야 돼. 그래야 뭐 하나라도 건질 거 아니야. 그치? 내가 공부할 때 이렇게 공부하는 게 좋아. 그러면 니네 앞에 정말 이 세상에서 가장 쓰레기 같은 선생님이 있어도 니네 정말 잘 배우고 있는 거야. 알겠어요? 선생님이 상관이 없어. 내가 알아서 공부 잘 하니까. 알겠어? 캐치할 걸 잘 캐치해야 돼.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자, 그래서 최대한 지금 이 자리에서 외우는 연습을 하세요. 알겠어요? 들으면서 만약에 아, 저 새끼 또 딴소리 하네? 그럼 난 속으로 공식이나 외워야겠다. 이러면 진짜 좋아. 알겠어요? 뭐 한 판 대, 한 판 대, 한 판 대 이러면서. Oh shit. 자, 2차 방정식의 두 식은 알파 베타가 이번엔 뭔가 좀 좋은 조건을 잔뜩 줬어. 그치? 그치? 자, 그러면 그려보는 게 제일 속 편해. 자, 왜 2차 방정식의 두 실근은 함수로 나타냈을 때 무슨 절편? X절편, 그치? 자, 알파가 작고 베타가 큰 것 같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인 것 같고, 중간에 0이 껴있고, 여기가 2가 있는 것 같아. 그치? 자, 그러면 일단 확실한 건 두 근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두 근은 2보다 작고, 두 근 사이에 뭐도 있고 0도 있고. 자, 원래 두 근이 마이너스 1보다 클 때는 한 판대해서 원래 함수값이랑 판별식이랑 대칭축이잖아. 그치? 자, 근데 이렇게 두 근 사이에 이렇게 껴있는 게 있으면 판별식 안 해도 돼. 알겠어요? 판별식을 안 해도 돼. 그래서 지금은 뭐만 하면 되냐면 그냥 함수값만 해도 돼. 사실 요게 어디서 나온 거냐면 네가 정말 나중에 배우는 사이값 정리에서 나온 거야. 그냥 혹시 해서 물어보는 거야. 사이값 정리 나 뭔지 안다. 나 뭔지 알아요. 뭐 뭔지 압니다. 아니 당연히 수학 1 이상 공부하지 않은, 정확하게 하면 수학 2 이상 공부하지 않은 사람은 모를 거야. 그래서 혹시 아나 물어보는 거야. 나 알아요. 재현아, 네가 이럴 때 튀어나와야 돼, 이 새끼야. <laughs> 이 새끼야. 아, 나 진짜.